안녕하세요. 다모아 분양TV입니다. 요즘 용인시는 삼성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예정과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예정으로 핫한 지역이죠. 그래서 용인시 아파트 미분양 줍줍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용인시 에버랜드역 칸타빌 아파트는 25평, 30평, 34평형으로 다양한 평면과 용인 에버랜드역의 초초초 역세권인데요. 제가 직접 나갔죠. 도보로 한 10걸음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월 2일부터 계약금 5%, 중도금 60% 전액 무이자로 진행되고요. 선착순 동호지정에 들어갑니다. 전매는 2024년 5월 24일부터 가능하고요. 입주 예정일은 2026년 11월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모델하우스 견본주택을 통해서 확인하시길 바라며 참고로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